운전 못할 것 같아. <laughs> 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인사해봤습니다. 옆에 제 친구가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날씨도 매우 좋습니다. 따란 따라란. 도착 후 칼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대기가 엄청 많습니다. 한입 칼국수 들어왔습니다. 메뉴가 이렇게 3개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짜라란. 오, 칼국수 대박스. 조개 가리비. 아우, 대박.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칼국수가 어디 갔지? <laughs> 전부 사라졌습니다. 짜란! 매직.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의 주목적은 바로 제가 운전을 하는 건데요. 칼국수도 먹고 카페에서도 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친구한테 운전 한번 배울 건데, 옆에 이 친구는 저랑 일본 여행 같이 갔던 그 하이파이브 했던 친구 있죠? 그 친구고요. 운전을 아주 잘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만에 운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사이드 미러 맞추시고요.
아, 이거.
아, 그럼 백미러?
<laughs>
백미러 제가 볼 거예요. 차가 4분의 1 정도 보이고 지평선이 반쯤에 있게 2분의 높이 반쯤.
이제 시동을 걸어야죠.
시동 어떻게 걸어요? 그렇지, 밟으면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꾹 눌러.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1시간 가셔야 돼요.
경로로 안내합니다.
오케이.
잠시 후 과속방지
갑시다.
옆차 박을 것 같은데 가봐. 왼쪽으로 꺾어야 된다. 할 수 있겠어? 오른쪽 그냥 가라요.
잠시 후 과속방지턱이 잠시 후 옆측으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안전운전, 안전운전이래. 안전운전 합시다. 갑시다!
그만 밟으세요. 운전할 때는 바로 앞에 보는 게 아니라 길 멀리를 봐야 돼.
후! 달린다! 가자! <laughs> 아직까지 괜찮습니까?
야.
아유, 어려워, 어려워. 처음에 운전했을 때 집 들어오고 나서 몸살 났잖아. <laughs> 재밌다. <laughs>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이래.
앞에 턱 있죠?
아이고, 아이고, 몰랐네. <laughs> 쏘리.
이니 괜찮아. 그렇지.
가네.
잘해. 쭉 갑시다. 주차할 거예요. 우리 이 칸에 들어갈 거야, 이 칸에. 앞선이 너 오른쪽 어깨 올 때까지만 앞으로 가봐. 자, 여기서 핸들을 어떻게 꺾어야 될까?
일로 꺾어서 일로.
뒤로 들어가야 되지?
응.
한 바퀴 반 꺾어. 방금 너가 어깨에 맞춘 선이 있지? 그 선이 이 차 저 뒷 라인이랑 일자일 때까지만.
아.
오케이, 고! 더 가야 돼요. 맞았어? 네 생각에?
응.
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다 돌려! 싹 다 돌려! 아, 더 가, 더 가. <laughs> 괜찮아, 괜찮아. 됐어, 그만! 앞으로 갔다가. 파킹.
<laughs> 짜란! 제가 주차를 했습니다. 아, 좋지 않나요? 오, 여기도 잘 들어갔어. 이야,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아, 너무 어렵다. 아, 너무 어렵다. 짜란! 네, 이렇게 모든 주차 훈련이 끝났습니다. 아, 운전 못할 것 같아. <laughs> 오늘 알려준 제 친구 윤정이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몇 번 이제 한 5번 정도 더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함께 해준 붕붕이에게도 너무 감사하고요. 저에게 운전 알려주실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많이 많이 저한테 알려주세요. 아, 제가 맨 처음 운전한 날에는 몸살이 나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오늘은 그 정도 아니네요. 맨 처음 운전했을 때 제가 이렇게 운전석 나오자마자 헉 하고 넘어졌거든요, 진짜. 자, 오늘 함께 해준 우리 붕붕이, 아! 네, 그러면 지금까지 유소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해주시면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소였습니다.